옷은, 옷은 그렇다 치는데 의자는 왜 빵꾸 났니? 아, 모르겠어. 이것도 의자도 오래 써가지고 이 의자 지금 몇 년 쓴 거지? 한, 아, 이, 년, 이 년, 한 오 년 쓴 거 같은데? 웃겼네. 옷은 그렇다 치고 뒤에 의자는 왜 빵꾸 났니? 뭐 오래 쓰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 같아. 잘 모르겠네. 어, 생각도 못했어. 이거는 신경도 못 썼던 건데? 왜 도겸이랑 싸웠냐? 아, 어제. 아, 어제. 왜 별건 아니고, 내가 이제 어제 스케줄이 끝나고, 뭐냐, 스케줄이 끝나고, 도겸이가 라이브 한다길래, 나도 라이브 같이 할래? 하고선 어차피 캐럿, 그치, 캐럿, 캐럿들 만나러 오는 거니까 하고선, 근데 이제 너무 힘들어서, 도겸아, 나 조금만 쉬고선 내가 이따가 들어갈게 하고 내가 너무 편하게 쉬고 있었지. 그러니까 막, 그치, 책상에 이제 자세가 너무 편하게 쉬고 있었지. 근데 그렇게 너무 편하게 쉬는 모습을 이제 도겸이가 이렇게 슥슥슥슥 보여준 거지. 그래서 내가 그걸 딱 보고 깜짝 놀라서, 아, 도겸아 이러고서 딱 온 건데 그거를 싸웠다고 생각하는구나. 별걸. 저희는 그런 걸로는 싸우지 않습니다. <laughs> 진짜 별걸. 뭔 소린가 했네. 그래, 댓글 좋구만. 정한이는 원래 피곤상이라고. 정한이를 <laughs> 조, 아주 좋아. 정한이 오늘 텐션 좋다고요. 좋아. 아주 나를 잘하는구만. 패션 같아. 어, 패션을 아는 분이시네. 나도 애착옷 빵꾸 났어. 그래, 좋아. 그런 검소함 멋져. 난 그래서 소주도 무알콜 소주가 나왔으면 좋겠어. <laughs> <laughs> 음. 무알콜 소주면 혹시 생수 어때? 그치. 그래서 무열로 물을 많이 마셔야 돼요. 알죠? 내가 옛날에 말했지. 자기가 항상 꽃이라고 생각하고 물을 준다 생각하고 물을 마시는 거야. 오케이. 다들 푹 쉬고 다들 힘내고. 음. 화이팅. 잘 자고. 수고링. 뿅. 진짜. 하나, 둘, 셋.